안녕하세요, 비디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The All New 그랜저가 드디어 7세대 코드명 GN7으로 디자인을 드디어 이제 공개했어요. 여러분들 나온다 나온다 했던 그 각그랜저를 미래형 디자인으로 레트로풍을 아주 듬뿍 담아가지고 미래 모빌리티 대전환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그랜저를 마지막으로 내연기관차 형식으로 해서 풀 체인지를 앞둔 차가 출시 예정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예, 더 빨리 이제 만나볼 수도 있었지만 아시다시피 이제 뭐 여러가지 반도체 대란이나 부품 수급 때문에 늦어졌죠, 계속. 그러다가 이제 올 연말 대미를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하면서 대미를 장식할 바로 그 차량을 이제 그랜저로 이제 현대차에서 선택한 것 같습니다. 뭐 준대형급이라고 얘기하기보다 아예 이제 대형급이라고 해야 되겠죠. 현대차의 이제 완전 플래그십 제네시스로 넘어가지 않으려고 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이제 그랜저가 그대로 일본의 도요타 크라운을 <laughs> 뛰어넘을 만큼 쌍벽을 이룰 만큼 내수시장에서는 최고의 플래그십으로 자리를 잡고자 이번에 이제 그랜저를 완전 디자인 변경을 해줌으로써 기존에 조금 디자인이 아쉬웠던 분들한테는 단정하면서 아주 우아하고 또 심플한 그런 멋을 충분히 담고 있는 그런 그랜저가 이번에 이제 실내외 아주 깔끔하게 다양한 뭐 연령층들이 타고 다니기보다는 그래도 그랜저 컨셉과 어울릴 만한 40, 50대들이 타고 다니기에 딱 좋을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출시를 해준다는 거죠. 야, 근데 이제 현대차에서 그랜저가 5m를 육박하는 <laughs> 말로만 듣던 그런 차가 이제 현실로 이제 출시를 한다는 거야. 어떻게 보면 K8보다도 더 커진 차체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제 또 나름대로 한 지붕 두 가족인 K8과 급을 나누기 위해서 아마 살짝 더 큰 차체를 뽐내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뭐 각자 개인 취향에 따라서는 호불호가 있겠지만, 뭐 좀 더 스포티한 다이나믹한 그런 차종을 대형 세단으로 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굳이 고급 럭셔리 세단인 뭐 제네시스로 가지 않는 이상은 K8이나 K9 뭐 이 정도에서 이제 선택을 하게끔 이번 그랜저는 정말 심플하면서 아주 우아한 그런 직선 위주의 아주 깔끔한 멋을 제대로 이번에 이제 담아 놓은 것 같아요, 여러분. All New 그랜저 보시면은 스타리아랑 뭐 이렇게 좀 뭐 이제 앞으로 현대차, 미래차, 미래 현대차의 이제 스타리아 같은 그런 디자인을 많이 패밀리 룩화 시킨다고 뭐 계속적으로 이야기했듯이 이번 그랜저가 아마 미래 전동화 차량들을 전환시키기 위한 모든 라인업들을 전기차로 이제 전환을 앞두고 그랜저를 가지고 스타리아와 패밀리 룩을 이루어 가지고 이제 현대차는 지금 그랜저 같은 그런 스타일의 그릴과 헤드램프 이런 전면 디자인들을 고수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산타페뿐만 아니라 모든 차량들이 현대차는 이미 복고풍 형식의 이제 옛날 뭐 갤로퍼라든가 이런 데서 모티브를 해서 많이 지금 이제 디자인을 출시한다. 지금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방향으로 이제 패밀리 룩, 그동안에는 그 뭐죠? cascade 그릴이었나 아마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방패 모양처럼 이렇게 그런 형식의 이제 그릴 형식으로 해서 그동안에 이제 내연기관 차에서 디자인들을 많이 활용했었다, 적용시켜서 디자인을 했었다면 복고풍 형식의 이제 그런 그릴들, 이런 것들을 좀 미래형으로 해서 이제 적용을 하고 있다. 그런 변신을 지금 이제 하고 있다는 거죠. 이번에는 이제 그랜저는 뭐 20인치 휠이 이제 적용이 되면서, 모르겠어요. 옛날에 이제 그랜저하고 엔터프라이즈 뭐 이런 데서 이제 사용했었던 이제 그 frameless 도어가 이제 적용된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원래 진짜 고가 플래그십에서 있었었던 뭐 그런 뭐 C 필러에 있는 오페라 뭐 글라스인지 이런 것들을 좀 곳곳에 적용시켜줘서 확실한 이제 대형 세단이다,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감성적으로도 이제 적용시켜줬다. 방향 지시등이나 이런 것들은 요 일직선으로 된 이제 깜빡깜빡 아주 그냥 슬라이드 형식으로 이렇게 쫙쫙 왔다 갔다 하게끔 그렇게 해서 이 현대차가 약간 이제 아우디 필 나는 그런 느낌들을 곳곳에 이제 현대차에는 적용하는 것 같아. 예. 어차피 이제 뭐 제네시스에서도 이제 두 줄 라인을 가지고 이제 재미를 많이 봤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현대차에도 그런 것들을 이제 곳곳에 이제 적용시키는 거지. 하향 평준화라고 하죠. 예. 제네시스에서 적당히 <laughs> 먼저 디자인적인 것들, 멋있는 것들 채택해서 사용해서 판매하다가 이제 현대차나 이제 이쪽에서는 현대 패밀리 룩을 기반으로 해서 제네시스에서 좋은 그런 디자인이라든가 옵션 뭐 이런 기능들을 하향 평준화 시켜서 또 이제 좋은 것들 돋보이게 짬뽕으로 <laughs> 현대차에다가 믹스해가지고 이제 디자인하고 이제 실내 감성 만족시켜주는 뭐 그런 컨셉으로 이제 현대차가 변화를 지금 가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딱 느낌이 그래. 거주성도 월등하게 더 넓게 이제 넓혔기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크고 넓은 차 좋아하는 한국 사람 성향에는 그랜저가 최고의 만족도를 제공하지 않을까. 이 그랜저 요번 신형이 내연기관으로 거의 이제 막 마지막 이제 형식의 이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아마 엄청난 이제 비용이 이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차량 가격 자체가 엄청난 가격으로 이제 출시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전기차로 나오던 간에 뭐 그 전에 이제 출시를 하더라도 요 내연기관 차가 아마 지금 powertraining이 2.5 가솔린하고 3.5 LPG, 그 LPI 모델, 그 다음에 3.5 리터짜리 가솔린 이런 형식으로 해서 뭐 1.6 터보 그 하이브리드도 뭐 준비 중이다 뭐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아마 2.5 리터 가솔린이 아마 가장 엔트리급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풀옵션 아니시더라도 가격대는 아마 4천만 원대, 지금 이런 출고 지연이라든가 부품 대란 이런 지금 시기에는 아마 시기이기 때문에 아마 가격대가 옛날 초기에 나왔었던 제네시스 4천만 원대 초반부터 아마 시작을 하지 않을까 라는 예상을 해보게 되네요. 예, 이거 지금 만약에 사전계약해서 받으시려 그러셔도 올해 출시하셔도 내년 후반기 때나 가야지 받을까 말까 아마 할 거예요, 여러분들. 왜 그러면 기존에 또 6세대 계약한 것들도 출고가 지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빨리 여러분들 차량을 받기 어려울 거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렌트카로 타지 않는 이상은 아마 개인이 소유해서 타고 다니려고 하셔도 아마 내후년 정도에나 좀 도로에 좀 깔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동안 그 화질, 여러가지 빌트인 캠이나 이런 것들 좀 아쉬웠던 것들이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좀 상품 개선을 해서 그 화질, 해상도나 이런 것들도 QHD급으로 아마 업그레이드 한다고 했으니까 할 거고, 뭐 지문인증 기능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가장 이제 변화가 되는 거는 기존에 이제 버튼 형식의 이제 이 센터 fascia에 있던 그런 다이얼식이라든가 버튼식으로 사용했었던 기어 변속 노브, 이 기어 노브를 획기적으로 이제 핸들 근처로 column식으로 이제 옮겨갔다는 거. 그래서 이제 파킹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기아, 중립, 뭐 드라이브 이런 것들을 핸들 아래에서 이제 paddle shift 있는 그런 위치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설정할 수 있다는 거. 요건 아주 그래도 편리하게 잘 한 것 같아. 예. 뭐 그랜저와 경쟁할 만한 대형 세단 없죠. 가격적인 거나 뭐 괜찮아. SUV에는 팰리세이드가 있다 그러면 세단에서도 마찬가지야. 그랜저랑 뭐 승부를 걸어서 이길 만한 차가 과연 있을까? 예. 뭐 발로 만들어도 뭐 어떻게 만들어도 그랜저는 왕창 팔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차량이야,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그렇게 못생겼었다는 기존 그랜저도 판매 1등 했잖아, 국내에서 여러분들. 예, 그런 만큼 그랜저는 일단 뭐 어떤 방식으로 출시를 해도 이 대형급 세단에서 이 가격대에 이만한 차체, 그 다음에 이만한 옵션, 공간, 거주성까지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 우리나라에서 찾기 힘들죠. 예, 그리고 또 차량 유지비 자체도 수입차에 비해서 그래도 알뜰하게 합리적으로 탈 수 있는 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우리 또 대중 보급용으로 접근해서 탈라고 하시는 분들 한테는 최고의 아마 대형 세단이 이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아무튼 향후에 이제 좀 시간이 흐르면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이제 전기차 전동화 모델들이 이제 그랜저도 이제 출시를 하게 될 건데, 아무튼 그때가 더 기대 되지만 어떻게 됐던 기존에 그랜저로 만족 못했던 분들한테는 디자인적으로 이번 각그랜저 미래형으로 나온 이 디자인이 7세대 형식의 그랜저가 굉장히 아주 좋은 선택이 될 만한 그런 아주 경쟁력 있는 그 중후한 멋과 깔끔한 디자인이 확실한 경쟁력을 가지고 판매에 성공하지 않을까, 뭐 그런 예상을 해볼 만큼 멋지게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이제 이게 H트랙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All-wheel drive를 과연 어떻게 적용을 할지 2.5나 3.5 LPI 뭐 이런 데도 적용을 시켜줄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아마 이것도 KA처럼 3.5리터 이제 팔아먹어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3.5리터를 팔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 3.5 가솔린 정도 선택을 하셔야지만 아마 사륜구동 옵션을 아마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것도 아무튼 뭐 나와 봐야 되겠지만 또 그때 가서 한번 또 따끈따끈한 한 시간 빠른 뉴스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